안녕하세요. 집공략 공인중개사 이경렬입니다. 오늘은 일산 서구에 나와 있습니다.
어쩌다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 신축빌라가 기가 막힌 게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아, 얼마나 기가 막히길래?
여기가 입주금이 무려 천만 원만 있어도 집을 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면 돼요?
나머지 다 담보대출이 나온다고 해서 어떻게 지어놨나? 얼마나 잘 지어놨나? 한번 보려고 피디님이랑 날 좋은 날에 남자 둘이서 칙칙하게 한번 나와봤어요.
좀 쿰쿰하긴 하네요.
제가 지방 출신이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약간 살았던 그런 구수한 약간 동네 느낌이더라고요. 여기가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고 아파트 단지도 수천 세대가 같이 껴있거든요. 자녀 있으신 분들이나 이제 시작하시기 되게 괜찮은, 그렇죠.
사람 살기 좋은 동네.
그런 동네 느낌이 좀 납니다. 대신에 이제 한 가지 단점, 이제 지하철이 좀 멀다. 역세권은 아니고요. 최근에 지티엑스 A 노선이 들어오기는 했는데 마을버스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삼 호선 대화역 진입할 수 있거든요. 이런 동네는 보통 특징이 자차 비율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보통 차 있으신 분들 많이 사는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산해보니까 여기가 마포구 그 디엠씨 있는 쪽까지 차량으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마포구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좀 좋은 옵션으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트램이라고 해서 경전철도 추진 중이라고 해요. 당장 뭐 하루 이틀 뒤에 얘기는 아니고 뭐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좀 멀리 보고 이제 좀 노려볼 만하다. 그러면 좀 이제 교통이 좀 좋아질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외관부터 보시면은 신축에 많이 들어서지 않는 벽돌 인테리어를 해놓은 것도 눈에 띄고, 아까 자차 비율이 좀 높다고 했죠.
벽돌집이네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해요. 이게 서울에서는 많이 힘들지만 경기권에서는 가능합니다.
어, 다른 빌라치고 공간도 널찍널찍한 것 같네요.
그렇죠. 초보 운전분들도 주차하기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넓고, 어쨌든 새 집이니까 좀 단조롭지 않고 좀 세련된 느낌을 주려고 좀 노력을 했다. 이게 좀 눈에 띄네요.
드디어 내 집 마련 성공!
그럼 이제 인터넷 설치해야지.
어디서?
내가 직접 운영하는 폰공략에선 약정 끝난 인터넷 티비 바꾸면 최대 사십팔만 원 추가 지원해주고 휴대폰 하나만 개통해도 최소 육십만 원 지원해줘.
그래놓고 이상한 조건 있는 거 아니지?
부가 서비스도 없어. 정직한 지원금만 최대 백오십만 원 지원해줘. 핸드폰은 쿠팡보다 일 원이라도 비싸면 열 배로 보상해주고 삼 개월 안에 액정 깨지면 내 사비 털어서 다 고쳐줄게. 필름 케이스 충전기 평생 무료로 줄게.
꼭 매장 방문해야 돼?
전화만으로도 인터넷 티비 설치 가능하고 핸드폰은 당일 택배도 가능해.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 전화 상담, 방문 상담, 카톡 상담도 다 가능하니까 멀리 있다고 고민하지 말고 바로 연락 줘.
네, 오늘 집 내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가 두 개 동 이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큰 평수, 여기가 칠십일 타입이고요. 아파트 평형대로는 이십팔 평형 정도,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관 들어와 보시면은 꽤 사이즈가 길게 빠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 신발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사이즈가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현관 들어오실 때 당연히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 형성되어 있고요. 내부 또 보여드리면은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오, 크다.
거실이 기본 사이즈도 크기도 큰데 현관에서 들어올 때부터 구조가 주방이랑 이렇게 쭉 트여 있어가지고 들어왔을 때부터 개방감이 남다르죠. 그리고 양쪽 다 아트 월이기 때문에 티비를 어디다 배치해도 괜찮아요. 그것도 좀 구조 짜기 괜찮은 조건이 될 것 같고요. 저를 멀리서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현관에서 이 거실까지 구조가 일자로 그냥 쭉 뻗어 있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기분 좋은 개방감, 이걸 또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공간이 넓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방 공간인데요. 일자식으로 쭉 돼 있어서 주방 조리 동선이 굉장히 좋아요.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을 둬서 또 조리 동선 이렇게 왔다 갔다 편하게 할 수 있게 이것도 좋은 포인트인 것 같고, 이쪽에 이제 광파 오븐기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는 거고, 인덕션 당연히 새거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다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상부장 하부장이 잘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이쪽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인데요. 구조 자체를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뭐 침대 이렇게 두셔도 되고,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책상이나 뭐 서재나 취미방 이런 걸로 좀 꾸며볼 수 있지 않나. 이쪽으로 발코니도 되어 있어가지고 발코니도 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정면으로 맞닿아 있는 이쪽 공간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이쪽 방은 이제 정사각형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창도 크게 나 있고요. 두 번째 방부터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자마자 보이는 이 공간이 이제 욕실이에요. 욕실.
근데 되게 넓어 보이네요.
왜 넓어 보였냐면은 이 타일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면은 시각적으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세면대 밑에도 수납을 해놨고요. 이쪽 거울 뒤에 수납장도 당연히 있는 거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안방입니다. 이쪽에 침대를 두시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욕실을 따로 마련을 해놔가지고 이쪽에 침실을 두시고, 이쪽에 뭐 지금 배치되어 있는 것처럼 화장대나 간단한 책상, 지금은 이게 디피인데요. 이쪽을 약간 분리를 해서 미니 드레스룸처럼 활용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여기 욕실도 너무 답답하지 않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것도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 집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 거실이랑 안방 그리고 두 번째 방까지 해서 총 세 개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피디님 창문도 한번 살짝 보여주시면은 여기가 아까 외관 설명드렸던 그쪽 방향으로 나 있어요. 이 방향은 서쪽이거든요. 서쪽으로 창이 나 있고 앞에 건물이 있지만 충분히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이제 조망권이나 그리고 채광도 충분히 누리실 수 있는 것도 좋은 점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타입이에요. 일단 여기도 현관 딱 들어와서부터 공간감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남동 쪽에서 들어오는 해가 충분히 확보가 된다. 이쪽에 우물천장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는 구조가 좀 길게 빠져 있네요.
여기는 이 거실 공간이랑 여기 주방 공간을 하나로 이어놓은 느낌인데, 이쪽에 냉장고 공간 따로 빼놓은 거고요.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도 이제 일자 구조, 아까 보셨던 식기세척기랑 광파 오븐기 당연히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세 구에 싱크대, 이쪽에 또 조리 공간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고 실용성 있게 구조가 좀 짜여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 것도 활용도가 좋겠네요. 그리고 이 집의 좀 가장 큰 특징은 이쪽 공간이 약간 복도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으로 한번 그냥 쭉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메인 안방, 안방을 찾아오려면은 복도를 좀 지나서 와야 된다, 이제 이런 느낌인 거죠. 이쪽에 큰 창이 있고 이쪽에 이제 정말 작게 세컨 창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개방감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쪽에 이제 또 안방 욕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지네요. 복도 나와가지고 바로 또 왼쪽으로 꺾어 들어오면은 이쪽에 이제 두 번째 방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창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창문 눈높이가 살짝 낮아가지고 오, 좀 독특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크기 자체가 크고 그리고 눈앞에서 밑에까지 다 보이시도록 가시권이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을 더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좀 특별하게 구조를 짜놨네요. 이쪽 세 번째 방 공간도 밑에 한번 여기도 보여주실래요? 채광이 쭉 들어오는 게 눈에 띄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안쪽에 침대 두시고 이쪽에는 뭐 화장대라든지 뭐 좀 다른 가구들로 좀 배치를 독특하게 짜볼 수 있는 그런 매력이 또 있지 않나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각 방에 또 온도 조절기 있어서 사람의 또 느끼고 싶은 온도가 다를 수 있잖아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 구조가 좀 독특하죠. 변기가 이쪽으로 빠져 있고 안쪽에 이제 샤워나 세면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가 짜여 있고요. 수납함이 이렇게 두구 짜여져 있는 것도 활용도가 좋아 보입니다. 오늘은 일산 서구 가좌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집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컨디션, 평수, 주차, 조용한 분위기 이런 것들이 좀 특징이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비역세권이지만 생활권은 꽤 탄탄했다. 초중고 다 몰려있고요. 뭐 할인마트, 다이소, 뭐 차 타고 십 분만 가면은 파주 이마트 이런 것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역에서 거리 자체는 물리적으로 멀지만 인프라 자체는 탄탄했다. 이 세 번째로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정말 몇 없는 현장 중에 하나라는 것도 좋은 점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공략 이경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